어머, 어머머, 세상에 우리 유민이 생일 축하해주러 팽순이도 왔네요. <laughs> 어, 팽순아 고마워.
이거 원래 저예요. 이거 원래 내가 찍은 건데.
<laughs> 자, 우리 생일 축하 노래 불러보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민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박수, 박수. 아, 우리 팽순이 유민이 생일 축하하면서 한마디 해주세요. 응? 한마디 해줘요.
싫어요.
아, 뭐야. 멀리서 이렇게 축하해주러 왔잖아.
하지마.
어디서 왔어, 우리 팽순이?
집에서요.
아이고, 너네 집 멀 텐데.
저희 집에서 살아요.
아, 같이 살아?
맞아요. 네.
어머, 어머, 진짜?
네. 차 타고 왔어요.
아, 아, 그렇구나. 그럼 얘는 뭐 먹고 살아?
바다 사자요.
<laughs> 그럼 오늘 이게 잘 차린 이 치킨이랑 피자 못 먹겠네?
예. 아니에요.
<laughs> 우리가 다 먹어야 되겠다. 그치?
네.
팽순아, 너 구경만 할래? 먹을래?
먹을래요.
너 먹을 줄 알아? 바다 사자 먹고 산다며.
네.
<laughs> 근데 오늘, 어?
육식동물이에요.
아, 육식동물.
육식동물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것도 다 먹을 수 있니?
네.
팽순아?
네.
어, 그러면 유민한테 생일 축하한다고 한마디 해줘봐. 음, 축하한다고 축하한대. <laughs> 이게, 이게 팽순이 말이야.
빡빡인데?
<laughs> 네, 우리 유민이 생일 축하해요. 우리 유민이 생일 맞이해서 한마디 해주세요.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어요? 이제 열한 살 됐네.
어... 아니, 생선이는 존재하지 않아요.
아니야, 아니야. 쓰지 말고 말해봐.
저
음, 우리 유민이 얘기해봐. 이천이십 년 어떻게 살고 싶어요? 매일매일?
똑같이 살아요.
똑같이? 음, 그래. 그게 사실은 좀 제일 중요한 건지 몰라, 그지? 특별하게 살려고 애쓰기보다 평범하지만 하루하루를 지금 열심히 살아온 것처럼, 음, 알차게 살자. 알았지? 자, 지금부터 생일 선물 전달식 있겠습니다.
생일 선물 내놔. 옛다.
자, 선생님이 지금, 어, 뭐야? 어, 뭐야?
초콜릿 지웁니다.
먹는 건가?
아니?
그럼.
물총인 것 같은데요.
맞아, 물총이야.
아, 물총이야? 봐봐. 초콜릿 같은데? 봐봐.
초콜릿 물총.
그게 물총이라고?
여기다가 물 넣고 여기다가 그거 물 나오는 거.
응. 아, 그럼 물이 나와?
네.
어, 펜도 사줬네. 선생님이 준비한 선물이에요.
선생님 아무래도 이거
뭐예요?
네.
눈을 뚫고 입도 뚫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이거 원래 내가 쓰던 건데.
코도 뚫어야겠네.
<laughs> 축하해요.
처음에 내가 쓰던.
많이 아껴주세요.
그거 뭐야?
그리고 더욱 건강하고요.